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우상숭배를 일삼다 보니 우상숭배가 관습이 되고 문화가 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이전 왕들보다 더 악한 왕들이 계속해서 세워지고 있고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멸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서에 기록되어 있는 북이스라엘의 역사는 죄악과 멸망이라는 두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둠의 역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입니다. 7명의 왕이 세워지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에 선지자를 보내지 않고 침묵하심으로 그들이 멸망의 길을 가도록 절망 가운데 버려두셨습니다. 이를 통해 열왕기서는 사람들이 써가는 역사는 절망의 역사임을 말씀해 줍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이 앞이 보이지 않는 컴컴한 어둠 속에서 절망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던 아합왕 시대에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임했습니다. 열왕기서는 이를 통해 하나님이 쓰시는 역사가 소망의 역사임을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심으로 역사를 써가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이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절망이 가득한 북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소망이 주어졌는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그릿 시냇가에 숨게 하십니다. 소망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왜 드러내 놓지 않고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릿 시냇가에 숨게 하셨을까요? 이렇게 하나님이 소망을 숨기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죄악이 관습이 되고 문화가 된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으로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임했고 그가 아합 왕을 찾아가 전한 말씀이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입니다. 이 말씀은 당장 우상숭배를 중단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만 섬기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아합 왕 입장에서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말 그대로 재수 없는 소리로 들리고 부정적인 소리로 들리고 듣기 싫은 소리로 들립니다. 그래서 듣기 싫은 소리가 들리지 않게 엘리야 선지자를 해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그릿 시냇가에 숨기시고 까마귀를 통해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들을 귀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숨겨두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에게만 말씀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 말씀 속 사르밧 과부가 바로 들을 귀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의 집에 찾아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엘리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은 가난한 사르밧 과부와 아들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으로 빵을 만들어서 본인들이 마지막 만찬으로 먹을 것이 아니라 엘리야 선지자를 대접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 빵과 고기를 날라주신 분이시고 얼마든지 돌로 빵을 만들어서 먹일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가난하고 배고픈 사르밧 과부의 마지막 남은 음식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주게 하신 이유는 그녀를 통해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밀가루 한 움큼과 기름 조금은 사르밧 과부가 가지고 있는 전부입니다. 그것도 배고픈 아들을 먹일 귀한 음식입니다. 그것은 엘리야 선지자에게 쉽게 내어줄 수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내어드렸더니 하나님께서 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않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관습이 되고 문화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아합 왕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숨겨서 절망 가운데에서 멸망을 향해 가게 하고 먹을 것이 다 떨어진 가난한 삶이지만 내 전부를 들여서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르밧 과부에게는 소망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생명길을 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귀가 닫혀서 소망의 말씀을 듣지 못한 채 절망 가운데 버려진 아합왕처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소망의 말씀을 듣고 내 전부를 드려 그 말씀에 순종한 사르밧 과부처럼 살고 있습니까? 성령님께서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사르밧 과부와 같은 믿음을 주셔서 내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소망이 가득하고 생명이 충만한 인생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귀가 주의 말씀을 들을 만한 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귀에 들려진 소망의 말씀을 내 모든 것을 내어놓고 순종하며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이 생명길을 걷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광주 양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하루도 믿음 안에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에게 하나님 동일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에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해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하나님, 교회 학교 선생님들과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스승들이 맡겨진 가르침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